자, 이거 할 때 나오지 말고 받칩니다. 가자, 엄마. 아싸. 좋다. 동동 구르고. 야, 봐라. 동동 구르고 한동안 산 위에서 두 번째. 온 동네가 곱던 어머니 지금은 잊혀진 추억의 이름 어머님의 동구로 달빛이 청하는데 울고 가는 밤이며 배워서는 보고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어머니. 아, 동동 구르고 아싸. 무거워 죽겠네. 짜짜짜짜짜짜짜. 좋다. 어머님의 동동 구르고 동동 구르고 아끼시다가 항옷으로 가신 어머니. 스톱 스톱. 지난한 세월에 너무 서럽던 추억의 동구로 달빛이 이거 봐라, 이거 봐. 어떻게 저렇게 떨어지냐. 는 밤이며 대두밥을 보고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울먹이던 어머니. 아, 아, 동동 구르고 바람에 몽풍이에 울고 가는 밤이며 배워서를 보고 불면서 템포로 가보라, 템포로. 두, 위에서 두 번째. 울며 서러웠던 어머니.
아, 동동 걸어 차려. 아, 생방송이다 보니까 막 떨어지네. 녹화방송 같으면 없는데 생방송은 어쩔 수가 없어요. 또 거짓말 이래야 재밌는 거예요. 거지는 실수도 좀 하고 그래야 재밌지. 완벽하면 뭔데 우리가 연예인이지. 앵콜도 안 하겠다 벗어놓을래 그냥. 앵콜 한번 해봐. 앵콜? 알았어. 그러면 엎드려 덜 바뀌네. 자, 그러면은 네, 한 곡 더 하자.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한번 하자. 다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아미새. 어. 네, 현철 선생님이 나이가 이제 많이 먹어갖고 고철되었어요. 고철. <laughs> 그래갖고 너 아미새가 못 올려. 아미 해놓고는 자기가 못, 못 올리니까 아미 아미 그래 그래 자기가 못 올리잖아. 옛날에는 올렸는데 지금 못 올리니까 이제 구독 심하면은 그냥 저 아, 아까부터 돼요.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해놓고는 다 몇 개 불어. 그래도 돈 벌어 가잖아. <laughs> 자, 가자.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아버지 들어가세요. 들어가 들어가. 다쳐요 다쳐. 나오시면 다쳐요. 이거 내가 돌 때 아버지 때려버리면은 큰일 나요. 예. 어, 아, 아버지는 장난이지만 이거 맞으면은 아버지는 날아갑니다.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좀 들어가 계세요. 어, 다, 다치시니까. 다치면 공연 도중에 다치면 안 되니까. 알았지요? 어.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가자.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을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내 가슴에 떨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이는 괴로운 사랑인 거 아미새야 아미새야. 누, 뭐, 노래가 누가 당하네. 너 가져라. 됐어. 할 수 예. 남자의 약한 마음 그런 여자 답답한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정을처럼 아름다운 내 도시. 아미 아미 좀 해라 힘들다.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이런 사랑인 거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 준비하고 있어야지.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귀로운 사랑인 거 아미새야 아미새야. 차렷. 이게 지금 무게만 해도 꽤 나가요. 이건 무거 뛰고 한다는 게 노래 부르기도 힘드는데 가수들은 가만히 서서 노래 부르잖아요. 그런데 이건 메고 뛰고 한다는 게 보통이 아니다니까. 야, 딱 준비하고 있다가 아미 하면 바로 새가 나와야 돼. 혹시 돈 가진 거 있어? 어? 실수하니까 나 만원 만들어. 아이고 정말. 어? 아, 줄락 했어요? 아, 빨리빨리 미리 주지. 이제 주고 그래. 꼭 달라게 해주나. 알아 알아. 그냥 지갑 통째로 주면 안 될까? 아, 오늘 비도 오고 완전 망했는데 지갑 통째로 주면 좋겠다. 혹시 좋아하는 노래 있으세요? 어. 어, 고맙소. 밑에나 한번 만져보시오. 나는 지금 손을 쓸 수가 없어. 나는 만진다 해도 무만지 상태라니까. 어? 아버지도 말고 한쪽은 마이크 들고 있지 만져도 나는 꼼짝없이 당한다니까. 어. 자, 한 번 더 하자 그러면. 어디요? 아, 그래요. 딴 데 가면은 이거 많이 나오는데 여기는 다 갖다가 내 시주를 해본 것 같으니까 돈이 안 나오네. 다른 동네 가면 이거 하면은 많이 나오거든. 근데 다 시주를 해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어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걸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소. 어, 품바가 들어간다. 네가 잘나 일삭이냐 내가 못나 바보느냐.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 있고 이런 사람 저런 사람 거지라고 한탄 말소 거지라고 손가락질 하지마. 여름 거지 저런 거지 탁월한 거지 나 같은 거지 보고 들라. 여러분들 칼세하지 말고 내 부모 내 형제처럼 따뜻하게 반겨주소. 준비됐으면 가자. 어? 뭘 이거에 나오냐. 어? 노래 항상 천, 천년이 쓰든가 엄마들 아버지들 현령한 노래를 쓰든가 해. 아, 힘들어 죽겠네. 허리도 아파 죽겠고. 아싸! 얼마나 힘들다고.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친구여 우리 고향의 잔을 높이는 건배를 하죠. 가슴에 담배하고 외로운 인생길 네가 있으면 외롭지 않아. 정말 좋은 친구야. 아싸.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친구여 우리 고향의 잔을 높이는 건배를 하셔 가통에 함께 타고 거라는 이 새끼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너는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창의 차는 서로 건배를 하자. 가통에 너라는 이 새끼. 고맙습니다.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쉬, 쉬, 쉬. 이거 얼마나 힘든지 아요? 여기서 맨몸을 뛰어보시오. 맨몸을 뛰기 힘든데 이 신발 무게만 해도 거의 한가도 아니고. 들어봐, 들어봐. 무게가 얼마인가. 무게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 신발만 모래주머니 차고 한 거와 똑같아. 어. 이 무거운 것을 이렇게 신발 신고 오빠 네가 들어봐. 어. 이게 신발만 해도 삼 킬로그램이 오메 또 어? 니 뽕이다. 이게 가볍냐? 그 신발도 또, 또 다른 애야. 어이구, 이 신발이 내가 힘이 얼마나 좋은가. 차면 다 나가버려. 차면 다 나가버려. 이거 또 신발 해야 되겠네. 큰일 났다. 야, 신발 또 나가버렸다, 야. 아, 아이고, 저, 나 이거 이제 내려놔도 되지? 어? 허리 아파 뒤지겠네. 아까 그게 풀러갖고. 그것 주라. 아, 이번에 아까 같이 또 북을 다시 또 칠까? 아, 나 아까 북 치다가 사람 다 치고 가버려갖고 얼마나 내 실망인지 모르다니까. 북 한번 더 칠까요? 아까 북 친 거 봤어요? 안 봤어요? 어? 허리 아픈 게, 허리, 허리 아픈 게 그걸 차고 해야지. 어, 배아지가 삐져갖고 그냥. 똥배가 많이 나왔고, 왜냐면은 이걸 갖다 배가 나오면 쪽팔리잖아요. 배를 가리면은 막 밑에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옷이 짧으니까 좀 가리고 하려고.
어머, 배가 속 들어갔다, 그지? 여자는 나이 살아있어, 아주. 어깨 나이 살아있잖아. 유방 나이 살아있고, 허리 나이 살아있고, 다리 나이 살아있잖아. 나이 주면 끝나는 거예요. 여자들은 세 군데가 커야 되고, 세 군데가 작아야 되고, 세 군데가 가늘어야 돼. 그래야 삼삼하다가 나. 어, 여자는 어디가 커야 돼? 첫 번째 눈이 커야 돼. 두 번째 가슴이 커야 돼. 세 번째 방댕이가 커야 되고. 어, 어? 어, 어. 넌 미인이다, 미인. 나 또 있어. 홍단아, 오해하지 말고 발끝까지 들어봐. 또 세 군데가 가늘어야 돼. 여자는 또 목이 가늘어야 돼. 또 이렇게 허리가 가늘어야 돼. 그 다음에 다리 어깨가 가늘어야 되고. 또 세 군데가 작아야 돼. 어디? 여자는 입이 작아야 돼. 또 한 군데는 손발이 작아야 돼. 봐봐. 여자가 손발이 크면 도둑년이라고 하지. 그럼 한 군데 또 어디가 작아야 돼? 어? 말해봐, 말해봐. 한, 한 군데 어디가 작아야 돼? 몰라? 어? 여자는 아래가 적어야 돼. 아래가. 그래야 미인치게 되네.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걸 차고 있냐면은 아까 내가 막 북장구 치면서 이거 허리가 안 좋아갖고 얘가 길이 안 좋아요. 그죠? 그러면 중심이 쏠리면은 허리가 다쳐요. 그래서 이렇게 허리 보호대를 찾는데 이것이 일반 보호대가 아니고 제가 아까 찾는데 배가 빨가지요? 빨개 안 빨개요? 이것이 찜질 보호대입니다. 찜질. 허리, 배가 저렇게 뜨건뜨건한 찜질을 해주는 전기 선도 없고 전자레인지에 데피지도 않았는데 찜질이 되는 겁니다. 찜질. 이것은 맨살에 잘, 저처럼 맨살에 잘만이 열이 발생해 찜질이 되고, 주의하실 점은 뜨거운데 계속 차고 다니면은 살이 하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무실 때 차고 주무시면은 또 하상 입을 염려가 있고요. 그 대신 맨살에 차면은 이렇게 열이 발생하지만은 옷 위로 차면은 절대 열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뜨거우면은 옷 위로 좀 차시고 주무실 때도 허리 아프신 분들은 옷 입고 이제 차고 주무시면은 열이 안 납니다. 그리고 장거리 운전하신 분들, 네, 우리 홍단이 와봐라. 홍단아.